삼각형 AFH 이거하고 합동인 삼각형, 이거와 합동, 이거와 합동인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래놨네. 그러면 이 말은 이거랑 똑같은 거 찾아라 이 말 아이가. 맞아. 이거 계산할 것도 없지. 이거는 8개잖아.
음,
왜 8개고?
음,
이게 다 어떤 삼각형이고 이게 전부 다. 응? 요 삼각형, 이런 삼각형이고. 여기 뭐고? 이 정사각형의 대각선, 이것도 이 정사각형의 대각선, 이것도 이 뒤쪽의 정사각형의 대각선이네.
음,
맞나? 그러면 이거는 이 파란색 이 삼각형은 전부 다 이거 정사각형의 대각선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을 만들어 놓은 것이다 이 말이야. 맞죠? 맞나? 그게 꼭지에서 상식씩 다 쳐다보면 되겠네.
음,
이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은 꼭지점 한 개를 고정해. 이렇게 고정을 하네. 그러면 요 꼭지점 A를 포함하면서 이런 파란색 삼각형이 될 수 있는 건 몇 개 있노? 응? 요즘 한 개 나와 있죠? 또 뭐 있노? A, 이 기호를 뭐라고? 이게 A, B, C, D, E, F, G, H가 나거든. A, F, H 이거 말고, A, F, H 이거 말고 또 뭐 있노?
음,
이 한 변의 길이를 1이라고 하면 이게 루트 2다. 루트 2, 루트 2. 루트 2짜리 삼각형 어디 있노? 한 변의 길이가 루트 2짜리 정삼각형. A, C, F 있나? A, C, C, F 대각선, 이것도 대각선 맞다 이거.
네,
그 다음에 또 A, C, H 있나?
예,
A, C 대각선, 이것도 대각선, 이것도 대각선. 또 있네. 이제 남나?
음,
이제 만들 수 있는 게 있나? 없지?
예,
B하고 D로 못 가잖아. 이거는 한 모서리인데. 그래서 이거 처음에 갈수 요거밖에 없어. 그 다음에 대각선 요거 하나. 그 다음에 대각선 요거 하나. 이거 세 개 중에서 골라내야 돼. 두 개를. 맞지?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다 이거. 맞나? 아니면은 이거는 고정시켜놨다 해서 이렇게 점 이거 세 개 중에서 뭐 뽑아야 돼? 두 개만 뽑으면 돼. 맞나? 그러면 뒤에서 병으로 따지면은 3C에 2 하면 되겠지. 세 가지 이거. 맞지? 그런데 이런 꼭지점이 몇 개 있노? 8개 있잖아. 그러면 이거 세 가지 곱하기 8개 하면은 24개 나오는데 중복해서 발생하는 게 있나 없나?
있다 이거. 왜냐? 여기서 잡았을 때 이거 써먹지만 여기서 잡았을 때 이거 써먹을 수 있잖아. 맞죠? 몇 번 중복되겠노? 한 개다.
음,
뽑은 개수만큼 중복될 거니까 세 개라.
음.
맞죠? 이렇게 답이 몇 개고? 8개. 나중에 조합이라 이런 거 배운 걸로 따지면은 이렇게 계산하면 되지. 3C에 2 곱하기 8, 3C에 2. 맞죠? <clears throat> 그 다음.